I know I still try, and she wonders why I don't trust nobody. Not even her. I know I still try, and she wonders why I don't trust nobody. Not even her.
너가 떠나니까 나는 아무것도 못해. 내 자존감을 죽여버리고간 너때문에 밤이오면 또 난 죽고싶어 혀깨무네. 넌 계속 죄책감이 없는채 옆에서우네. 나를 가둬놓지 너가만든 감옥에서. 내친구는 이걸 가스라이팅이라고했어. 난 벗어나려 발버둥을치지 암흑에서. 근데 넌 나를 꽉 안아주지 내꿈에서. 난 다시 돌아올줄알고 또 기다리고있었지 너의 집 앞 딴사람의 집에 뒤척이고있는 니가 내앞으로 다시 나타나면 하려고 했었던 말은 진짜로 잘할게 미안. 차라리 칼로 나를 찔러줄래 어서 빨리. 그리고 그위에 소금을 뿌려주길 바래 빨리. 그렇지 않으면 버티지 못하겠어 감정 낭비. 결국엔 다시 시작되니까 비참한 아침. 이제 너를 떠올리기만 하면 난 토가 나. 니가 그 웃음을 팔면서 하던 그때 통화와 그 얘기속에서 자라나고있던게 사랑이었다니. 그게 날 버리기 직전의 징조였었다니. 근데 넌 말했어 내게 심장을 내줄게. 그래서 그걸 믿었던 난 그길 위해서 널 기다렸는데 너가 다시 내이름을 불러줄 거라고 믿었는데 난 멍하니만 쳐다보고있었지 저 하늘. 상처를 주고 떠나가지 사람들 변화는 다를거라고 믿은 너도 똑같지 결과는. 이제 어떻게 믿지 사람 결국 전부 다 혓바늘. 정의란 건 끌어내려 나를 저 밑으로. 정의란 건 너를 저주하는 날 비틀어 버리고 지옥으로 끌어내리겠지 멀리. 떠나가라 되도록이면 손목을 긋길.